지수, 지수 잘 돌리네. 잘 돌린다. 우리 지수 어제 다래끼 나가지고 오늘 아침에 병원 갔다 왔지. 근데 의사 선생님이 다래끼 없는 것 같다고 했지. 괜히 갔지 우리. <laughs> 지수 오늘 어디 가요? 이렇게 이쁘게 차려입고 어디 가요 오늘? 오늘 대부도 갈 거예요. 대부도. 왕할머니, 구순 가족들 엄청 많이 만날 거야 지수. 응? 지수가 아주 제일 인기가 많겠다. 응? 지수랑 지수 친구 호연이랑 둘이가 거의 주인공 되겠는데. <laughs> 아유 지수 잘 돌린다.
물티슈 몇 개 챙겼어? 물티슈 한 개?
어.
알겠어? 아, 되겠지.
지수 이뻐요. 차에서 좀 잘 자줄 거죠? 네.